그치? 아,
어, 좋아해?
응, 좋아해. 맛있겠지, 치약이.
먹는 거야?
응, 먹는 거야. 다 먹었어? <laughs> 이, 아, 음,
어머, 이가 생겨가지고. 딸기 맛이야?
아.
먹어봤어?
아니, 안 먹었어. 아까? 놓으세요.
어금니 나면 안쪽까지 해야 되나?
응, 그럼.
아직은 안 해, 안 해? 이게 끝이야?
뭐, 더해.
음.
지가 하네.
어, 저렇게, <laughs> 뭐야. 저렇게 씹어 먹으면 양치가 되는 거네?
약간 지금은 양치라기보다는 나중에 양치질을 거부하지 않기 위한.
음.